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지극히 높으신 이가 너의 피난처다. 시편 구십일 편 구 절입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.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입니다. 불안과 의심이 내 안에서 자랄 때 내게 새로운 용기를 주소서. 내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 곁에 머물고 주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내게 힘을 주소서. 오트마르 슐츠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